그래, 목욕하기 전에 썼던 도구들은 털을 먼저 싹 털어주고, 이런 솔 같은 게 있으면 편해요. 날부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물에 안 닿는 게 좋은데 너무 더러워서 세척이 필요하다 싶을 경우에는 최대한 물을 바싹 말려서 보면은 근데 털이 들어가 있죠. 이런 것들을 최대한 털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누르면 열립니다. 깔끔하게 해놓고 눌러서 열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데 털이 많이 끼기 때문에 이런 거를 최대한 제거를 이런 데가 이물질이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손 조심, 손 조심, 손 조심해서 옆으로 밀어서 제거할 수 있도록 요 사이에 털이 많이 끼기 때문에 하고 눌러놓고 다시 반대로. 한 번에 다 빼면 나중에 끼기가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만 열어서 양옆으로 해서 닫아주고, 그다음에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로 씻어야 할 것들 먼저 털을 위에서 아래로 제거를 최대한 많이 깔끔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런 애들은 더러운 아이들한테 직접적으로 닿았기 때문에 물로 무조건 청소를 해주는 게 좋아요. 얘네는 당연히 도구니까 물 닿으면 안 되겠죠? 얘는 빼놓고, 그다음에 날도 물 청소를 해도 되긴 하는데 얘네가 만약에 또 직접적인 이물질이 닿았을 경우에는 물로 씻어주는 게 좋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보통 이 소독액 가지고 그냥 청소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얘네는 들고 이제 우리는 얘네를 씻기러 가볼 거예요. 그래서 찬물로 하는 게 좋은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핀 사이사이 이물질이 많이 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닦아주려면 무조건 솔 같은 걸로 닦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얘네를 샴푸나 비누액 같은 거를 뿌려서 양치질 시켜주듯이 이 솔 하나하나 뺏긴 거를 먼저 이 사이드부터 싹 닦아주고, 그다음에 이 사이사이를 이렇게 닦으면 핀이 망가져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더러운 게 많이 묻어있으면 눈에 보이겠죠? 보이는 거를 다 닦아낼 때까지 최대한 위에서 아래로 핀이 망가지지 않게. 핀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slicker랑 틀리게 얘네처럼 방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닦아주시면 됩니다. 핀 브러쉬 쓸 일은 거의 없어서.
요런 사이사이, 날 특히 날 있는 데랑 이런 사이사이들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이게 지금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원래는 뭐가 불순물이 묶여있으면 다 닦여요. 이런 식으로 껴있는 거를 최대한 닦아주고, 그다음에 얘가 문제거든요. 우리가 귀지를 청소하고 나면 여기 귀지가 낀단 말이에요. 얘 좀 깨끗하긴 한데 얘를 여기다가 붙여서 최대한 이 이빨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아무것도 안 남게 깨끗하게. 다음번 강아지한테 이물질이라든지 병균이 균 같은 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 특히 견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안 닦인다 싶으면 뜨거운 물 같은 데다가 불려가지고 닦으면 금방 닦여요. 그래서 얘가 최대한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야 되는 애라는 점. 그래서 이 사이에 잘 보면 홈이 있죠. 이 홈 사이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게. 콩 같은 경우에 손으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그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이게 두꺼운 친구들은 이 사이사이에 한 번씩 뭐 끼기도 해요. 그래서 솔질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아요. 앞뒤로. 또 이런 데는 이렇게 닦으면 다 빠지는데 이렇게 요 사이에 이 사이에 낀 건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다음 애도 똑같이 거품 한번 내주고 요 사이사이 깨끗하게 닦아주고 깨끗하게 썰어주고 하고 싹 헹궈주면 됩니다. 거품 남지 않게. 얘 안 닦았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뿌려서, 이게 말씀드렸듯이 여기 사이에 때가 잘 껴요. 이 사이사이. 그래서 여기를 집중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긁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빠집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노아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안 빠져요. 그러니까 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손 조심해서 벌려서 요 사이사이 틈, 틈 하고 이 안쪽 최대한 손 닿는 데까지. 그러니까 한번 날 잡으셔가지고 이걸 아예 빼가지고 청소를 하시는 게 좋아요. 전에는 엔간하면 뜨거운 물에 담가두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때가 싹 빠집니다. 네, 이렇게 해놓고 반대쪽도 똑같이. 다 빼면 힘들어요. 자, 이 상태로 닫지 말고 이 상태로 말릴 거예요. 말리러 갑시다. 다 바람이 가는지 확인을 해보고 말리고 최소한 10분 정도 말려주면, 5분에서 10분 정도 말려주는 게 좋아요. 말릴 때는 무조건 찬바람으로 돌려서 말려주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 번 더 말려주고 이렇게 말려주시면 됩니다. 밑에 이런 걸 안 깔 시에 이런 게 이렇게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밑에다가 뭐 하나를 깔아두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보면은 이제 이런 거를 다 닦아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나머지는 말리고 있어요. 다 말렸을 때, 다 말리고 나서 금속이기 때문에 그래도 소독을 한번 해주는 게 좋거든요. 여기가 드라이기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꼭 맨바닥에 뿌리지 말고 이런 걸 두고 뿌리셔야 됩니다. 뿌리고 뿌려준 다음에 얘를 드라이로 한 번 더 말려주는 거예요. 금속 있는 아이들은 꼭 무조건 얘를 한번 뿌려서 커티스 한번 뿌려가지고 꼭 꼭 한번 말려주셔야 돼요. 안 말리면은 녹슬어요. 그래서 말려주시고 좀 말렸다 치고, 그다음에 이 가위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는 털을 빼줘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얘로 빼는 거예요. 노즐을 빼버리면 얇게 나오니까 이 사이에다 대고 살짝씩만 뿌려서 털을 사이에 낀 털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해준 다음에 한번 싹 닦아줘야 돼요. 닦고 얘네 또한 말려줍니다. 여기서 slicker도 다 금속이겠죠? 금속인 애들을 한 번씩 다 뿌려가지고 소독해주시고, 금속이 아닌데 이게 오일이 들어있다 보니까 금속이 아닌 부분들은 일반 소독약을 갖다 뿌리셔도 좋습니다. 뿌리고 나서도 꼭 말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드라이 하러 가야 돼요. 하고 드라이를 하러 갑시다. 더 얘는 드라이를 따로 해주세요. 따로 해주시고 얘네는 그래도 다 금속이죠? 금속이라서 넓은 쪽으로 해가지고 넓게 해서 얘네도 따로 한번 말려주세요. 찬바람에. 얘네도 여기만 핀이 있는 부분만. 얘네가 직접 몸에 닿기 때문에 좀 껄끄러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또한 얘네 이걸로 뿌려가지고 한 번씩 싹 제대로만 말려주시면 상관이 없어요. 안 말리는 동시에 여기에 녹이 슬면서 애들이 만약에 피부에 닿았을 때 안 좋겠죠? 녹이 생겨버리면. 그다음에 날로 넘어가는데, 날 같은 경우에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소독을 해준 다음에 얘네 소독하고 말리고 왔잖아요. 말린 다음에 한 번 더 닦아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닦은 다음에 클리퍼 같은 경우에는 클리퍼 전용 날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얘는 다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빅스 오일을 써도 되고, 근데 얘가 이제 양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100% 오일이니까 꼭 밑에 뭘 깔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조금씩만. 날이 보통 여기이기 때문에 이 사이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다가 기름을 잘 칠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살짝 열어서 여기 이 부분에 기름이 들어갈 수 있게. 그다음에 얘를 그냥 두지 마시고 꼭 클리퍼에 다시 장착을 하셔서 공회전을 몇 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일이 고루고루 다 묻을 수 있게.
이 정도 돌려주면 오일이 이제 여기저기 다 골고루 묻었겠죠? 이 상태로 보관을 하셔야 돼요. 얘도 한번. 얘도 마찬가지로 요 사이가 날이란 말이에요. 이 흰색과 검은색의 이 은색의 사이. 요 사이에다가 들어갈 수 있게 잘 뿌려주시고 이쪽으로만 뿌려도 상관이 없어요. 뿌리고 나서 한 번씩 닦아주고 미끄러우면 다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공회전. 아까 우리가 이쪽으로 뿌렸으니까 이쪽으로 살짝 기울여주면 이쪽까지 빨리 도달할 수 있겠죠? 기름이. 이렇게 세우는 이유는 남은 오일들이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게 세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밑으로 다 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회전을 시킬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얘도 따로 빼두실 거면 따로 빼서 보관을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가위인데, 가위도 또 혹시 모르니까 잡아서 항상 닦을 때 이렇게 닦지 마시고 이렇게 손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닦으면 무조건 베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바깥쪽으로 해서 밑으로 쓸게. 얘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얘가 제일 중요하겠죠? 안쪽 닦아주고 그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야 손이 안 베어요. 이렇게 들어가셔서 이렇게 닦으면 큰일 납니다. 이거 그냥 잘려요. 닦아주고 닦아준 다음에 우리가 가위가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날 부분이랑 이 부분 날 부분이랑 이 사이사이 여기에다가도 기름칠을 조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여기. 그래서 얘를 뿌리셔도 되는데 얘를 뿌려버리면 이 부분이 미끄럽잖아요. 그래서 보통 드랍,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두 방울씩 떨굴 수 있는 오일을 쓰시던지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에 이런 오일 펜을 쓰는데 오일 펜을 여기다가 조금씩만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안 묻은 곳이 없게 이런 식으로 몇 번 가위질 해주고 그다음에 보관을 하시면 돼요. 이거 말고 제가 떨구는 오일 하나 가져올게요. 이런 식으로 클리퍼에도 쓸 수 있고 가위 오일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벌려서 여기 한 방울 또 살짝, 여기 한 방울 또 살짝 해주고, 얘는 보통 이제 양 조절이 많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많이 쓰는 건데 얘를 이렇게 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공회전, 클리핑 공회전 하듯이 가위질 몇 번 해주고, 이거는 남은 오일이 있으면 다음번에 쓰기 번거롭잖아요. 조금 닦아내세요. 살짝 닦아내주세요. 조금만 가위에 오일이 묻어 있을 수 있게. 그 다음에 보관하시면 돼요. 볼트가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가위가 이 부분에 오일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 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조금 닦아주고. 방금 이렇게 닦는 이유는 이렇게 닦지 않았잖아요. 이 사이사이, 빗금 사이사이에 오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번씩 흡수만, 움직이지 마시고. 얘를 뿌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진짜 조금 뿌려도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보통 이거는 잘 안 써요. 흘려서 닦고 공가위질 몇 번 하고 겉에서부터 싹 닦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고 테이블 치울 때 우리가 바닥을 쓸기 전에 위에 있는 털들을 한번 바닥으로 싹 털어주시고, 우리가 항상 자리를 깨끗하게 써야 다음 사람이 그 자리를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자리 청소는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강아지를 위해서라도. 다 쓸고 나면 이제 소독약을 준비를 해서 최대한 충분히 테이블을 적셔주시고, 이 솔을 가지고 닦는 이유가 이 자세히 보시면은 이 사이사이에 홈이 정말 많아요. 이 홈도 있고 이 테이블 모서리가 다 홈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털이 들어가거나 이물질이 껴버리면 닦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로 이런 식으로 특히 이 사이사이 홈을 이런 데도 이렇게만 닦아줘도 정말 테이블이 깨끗하게 다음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물티슈나 수건, 사용하시는 수건 말고 걸레 같은 걸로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에 암줄이 걸려있다면 이 암도 더러운 다른 강아지들이 썼기 때문에 이 암도 소독 테이블 소독하듯이 똑같이 얘도 조금 뿌려서 닦아주세요. 한 번씩만 쓱쓱 닦아주시면 되거든요. 하고 내가 다른 사람이다 그러면 여기도 한 번씩 닦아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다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쾌적하게 이 자리를 사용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